와, 지금 도착을 했는데 눈이, 눈이 조금씩 내리고 있습니다. 와, 눈 예보가 있어서 원래는 꽉 찼었는데 뭐 예약이 많이 취소된 것 같아요. 한 스무 자리가 비어 있더라고요. 일단은 도착을 했으니까 <laughs> 어떻게 되든 되겠죠? 아, 자리를 한번 잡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눈발이 점점 굵어지는 것 같은데요? 큰일 났다, 큰일. <laughs> 우와, 와, 이거 눈 많이 오면 갈 때 진짜 좀 문제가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강, 강설 예보 문자가 왔습니다. 지금 눈이 벌써 길에 이렇게 쌓였네요. 와, 슬슬 살짝 <laughs> 걱정이 되긴 하는데 이거 못 치겠다 오늘. 그냥 빨리 들어와. 와, 때마침 들어오시는군요. 아, 이렇게 눈이 오는데도, 아, 캠핑장에서 눈을 치우고 계십니다.
아이씨, 집 마당을 치워야 되는 거 아니야?
와, 와, 밤사이 눈이 이렇게 많이 왔습니다. 와, 아, 이거 집까지 저희는 내일 갈 거긴 하지만 카라반 끌고 가는데 문제가 없으려니 뭐, 없을런지 모르겠네요. 와, 근데 예쁘긴 하네요. <laughs> 걱정은, 걱정은 잠시 묻어두고 열심히 눈을 치우고 계십니다. 빨리 내가 여기 들어갈 수 있게 여기 눈을 치우라고 길을 만들어 주시오.
그렇지. 그렇지.
여기 어디서 다 아스팔트인데? 아스팔트일 텐데? 여기, 여기부터는 이걸로 되겠다.
응. 아, 빨리 나의 길을 터주시오. 하다 하다 이제 캠핑장 눈을 치우고 있습니다.
어, 이쪽은 이쪽에서 밀어야 돼.
아, 캠핑장 사장님 같아. 부지런한 우리 서방. 우리 카라반 안만 치웠어. <laughs> 역시, 역시 부지런한.
어?
아, 아침부터 열심히, 열심히 눈을 치웠습니다.
찍으면 잘 나오겠다. 계단 위에 올라가서.
어?
저 위에서 찍으면
서방 발자국 따라가기. <laughs> 와. 우와! 예술입니다, 예술. 와, 좀 더 올라가 봐야겠다. 우와. 아. 우와. 온 세상이. 우와. 온통 캠핑장이 지금 눈으로 뒤덮였습니다. 와. 우와.
됐어, 다행이다.
예술이다. 와.
와, 제설차가 다니고 있습니다.
힘들어 안 될 것 같은데?
와, 오늘 진짜 캠핑장 오시는 분들 안 계실 것 같은데?
응, 여기 눈밭에 누가 피팅을 해?
와,
저쪽도 잘, 사이 잘 날 것 같아. 저쪽. 근데 건너가야 돼.
와,
위험한데?
추워. 손 시려. 와,
넘어가.
우와, 뽀로로 마을이다. <laughs> 뽀로로 마을이다. 우와. 아우, 이쁘긴 너무 이쁘다. 이쁘지만, 자, 이제 <laughs> 뒤, 뒷일이, <laughs> 뒷일이 걱정되고 있습니다. 와, 저희 카라반은 여기 있습니다. <laughs> 우와, 와, 너무 이쁘다. 오. 아, 저희가 어제 밤에 들어와갖고 일단 차를 좀 한쪽으로 대, 대고 여기 텐트를 쳐야지 뭘 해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나 밤새 동안 앉아 있을 수 있어. 나 이거 부셔볼게.
또 네 눈 치우기. <laughs> 아, 아, 여기, 여기다 치면 되겠다. 여기, 여기다 옥타곤 치면 되겠다. 빨리빨리 못해? 빨리빨리 하라고. <laughs>
우와, 여기다.
안으로 들어와, 대나 안으로 들어와.
안으로 들어와. 이거 다 흘릴 것 같은데.
제설차도 지나가고 있고요.
여기다가 눈 내리는 거야. 여기다가 눈 내리는 거야. 아, 이거 누가 만들어 놓는 줄 알고 그냥.
아까 쳐놔서. 아, 또, 또 저래, 또 저래. 아, 못 살아, 진짜.
야, 기다려. 잠깐만. 어, 오케이, 오케이. 일단 풀러. 풀러야 될 것 같아. 이거 지금 안 맞아.
어.
반대, 반대편 펴야겠다.
어? 반대편 좀 세워줘.
오케이.
어. 잠깐만.
됐습니다.
기다려봐. 잠깐만 듣고 있어. 오케이.
완성. 아, 빨라서 좋네요. 역시. 아, 쉘터를 완성을 했습니다. 안에 들어가 볼까요? 우후후후. 우와. 아, 덥네, 더워. 우와. 우.
아우, 물 떨어져. 이게 방수가 안 돼. 어? 방, 이래서 플라이가 필요하다니까?
<laughs> 아, 또 플라이 또 사겠구만, 또.
아니, 방수가 안 돼, 진짜. 물 이거 봐.
아, 내가 살 수가 없다.
이게,
아.
됐어.
아, 뭐야, 뭐야. 보여줘, 보여줘. 우와, 이쁜데? 민수 고이고이 간직해. 추, 민수야.
그늘에 잘.
추우니까 따뜻한 곳은 놔줘. <laughs> 그러면 사라질 거야. 와, 저희가 여기, 여기가 여름에 촬영했을 때 노지 차박지로 해서 알박기 텐트들 이쪽으로 해서 엄청 많았잖아요. 근데 단속이 시작되고 나서 아, 깨끗해졌네요. 칠월 달부터였나요? 여기 이제 단속 시작된다고 했는데 평일에는 안 되고 주말에만 이렇게 차박이라든지 텐트 치는 거를 허용한다고 하더라고요. 엄청 깨끗해졌죠? 알박기 텐트들이 없다 보니까 주말에만 이용하는 분들만 계셔서 와, 예전하고는 사뭇 다르네요. 와, 많이 깨끗해졌어요. 이곳, 이곳에 알박기 텐트들 엄청 많았는데 깨끗해졌네요. 그래도 바로 앞이 강규라서 네, 이게 노지 차박지로는 아우, 조, 좋으네요. 와, 이게 또 어제 눈이 와서 설경도 예술이네요. 오, 와, 밖에 내놓은 콜라가 터졌어요. 와, 장난 아닌데? 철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보시면 어느 정도 밖에도 이제 큰 길은 큰 무리가 없을 것 같은데 골목골목이 문제가 조금 있지 않을까 싶은데 저희 회사 들어가는 입구도 어찌 되었을지 모르겠어서 일단은 마무리하고 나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